엄마 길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
요즘은 걸음을 옮길 때마다 잊고 있던 기억들이 불쑥불쑥 가슴을 찌르게 합니다. 입덧에 힘겨워하던 저를 위해 이것저것 챙겨서 무거운 보따리를 이고도 환하게 웃으며 오시던 엄마. 그 모습이 눈앞에 또렷이 그려집니다. 어릴 적 학교에서 돌아오면 늘 따뜻한 밥상을 차려두고 기다리던 엄마. 겨울밤이면 이불 속에 먼저 들어가 손으로 차가운 이불을 덮이고는 자, 이제 와서 자자 하시던 엄마. 그 작은 배려와 사랑을 그때는 몰랐지만은 이제야 그게 얼마나 크고 깊은 마음이었는지를 알겠습니다. 이제는 스스로 몸을 움직이는 것조차 쉽지 않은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신 엄마. 그 모습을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픔이 옵니다. 병실에서 엄마 손을 꼭 잡았던 날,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제 손등을 토닥이시던 그 따뜻한 손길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앞마당에 낙엽만 수북이 쌓여가는 이 계절이 어쩌면 엄마의 빈자리와 꼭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쩌다 작은 새소리라도 들리면은 괜히 눈을 들어 하늘을 봅니다. 혹시나 엄마가 구름마차를 타고 환하게 웃으며 제 곁으로 내려오실까 해서입니다. 엄마, 그립습니다. 그립다는 말로도 부족할 만큼 너무나도 보고 싶어 합니다.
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, 찔레꽃 하얀 잎은 좋지. 배고픈 날 가만히 따먹었다고. 엄마 엄마 부르며 따먹었다고. 엄마 엄마 부르며 따먹었다고.